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 중점 소식을 전하고 더 나은 지방자치의 방향을 제시하는 지방자치 일 번지입니다. 전주 하가지구 부영은 매년 임대료를 오 퍼센트씩 인상해오면서 서민들의 한숨은 깊어만 가는데요. 전주시에서 지속적으로 임대료 불만을 제기하는데도 불구하고 재벌 건설사의 횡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도에 한결 기자입니다.
임대아파트에 거주하는 시민들의 생계를 위협하는 건설사의 횡포에 전주시가 강력 대응에 나섰습니다. 임대아파트 임대료 인상에 대하여 국토교통부는 주거비 물가지수와 인근지역 전세가격 변동률을 감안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전북지역 주거비 물가지수는 이천십오 년부터 이 년간 평균 일 점 구 퍼센트에 불과했으며 인근지역 전세가격 변동률은 같은 기간 평균 일 점 칠팔 퍼센트에 머물렀습니다. 그러나 하가 부영 아파트를 임대하는 부영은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매년 법정 한도치인 오 퍼센트씩 임대료를 인상해왔습니다. 이에 대해 박선희 전주 덕진구청장은 십삼 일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본사에도 방문을 해서 앞으로 법적 조치나 행정적 조치가 있을 거라는 예고도 했고, 또 그분들과 간담회를 거쳐서 그 또 그 과도한 인상률 플러스 그 주민들의 복리시설 이런 부대시설을 더 추가를 해 주실 것을 요청을 한 바 있습니다만은 또 번번이 묵살되는 그런 그 상황이었습니다. 또 법률 자문도 받아본 결과 고발도 가능하다고 해서 저희들이 고발을 할, 그 강행할 방침으로 그 계획을 세워서 오늘 고발할 계획입니다.
전주시는 부영에 대해 유월 이십육일 시정명령을 내릴 예정이며 임대료 인상 신고서를 반려하고 유월 중에 부영 횡포 대응 시장군수협의회를 개최하는 등 강력 대응에 나설 계획입니다. K-LAN 한결입니다.
군산 조선소 문제 등으로 군산 지역의 경제가 침체의 늪에 빠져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군산시의회 김영일 의원은 문재인 정부의 출범을 지역경제 회생의 기회로 삼자고 주장했습니다. 유희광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군산 바다의 날 기념식 방문과 추미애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전국 순회 첫 최고위원회 전북 개최까지 새만금 개발 등 전북경제 활성화를 위한 범정부 차원의 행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전북 도민들과 군산 시민들의 기대 또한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를 발판 삼아 침체의 늪에 빠진 전북 경제를 다시 일으키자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군산시의회 김영일 의원은 십삼 일 제이백이 회 군산시의회 일 차 본회의 오 분 발언을 통해 문재인 정부의 신동력을 위기 극복을 위한 도약의 기회로 만들어 나가자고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김영일 의원은 전북 도민들과 시민들에게 지난날 역대 정권들은 전북을 이용만 하고 발전은커녕 푸대접해왔지만 문재인 정부가 들어섬과 동시에 푸대접과 경기 침체의 터널을 반전시킬 수 있는 역사적 터닝포인트에 기회가 왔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 도민들과 시민들은 지난날 역대 정권에게 속아 전북은 이용만 당하고 발전은커녕 푸대접만 받았다고 공공연하게 가슴 아프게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사주시의 시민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문재인 대통령, 이분만큼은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한결같은 믿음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 그러나 그것에 대해 입 벌리고 감 떨어지는 날만 기다려서는 안 될 것이다며 문재인 정부와 우호적이고 창조적인 관계를 설정해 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군산 새만금의 대기업을 유치하고 시 차원에서의 정책 개발을 통한 공격적이고 선도적인 대처 등으로 도전하는 적극적인 시정을 만들어 나가자고 주문했습니다. K-LAN 유유강입니다.
강원도는 지난 십삼 일 춘천 세종호텔에서 한국에너지공단, 한국기후변화연구원과 지자체 탄소배출권 사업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에 따라 도와 한국기후변화연구원은 강원도형 탄소배출권 사업 모델의 표준화 개발에 협력하고 한국에너지공단은 탄소배출권 등록 사업을 지원합니다. 도는 지난해 전국 최초로 열여덟 개 시군과 한국기후변화연구원이 함께 참여하는 강원 탄소배출권 협의체를 구성했습니다. 앞으로 온실가스 감축사업 배출권 등록을 추진해 백팔십일 건의 배출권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대전광역시는 지난 십삼 일 대전 컨벤션센터에서 육군 교육사령부 국방기술품질원과 함께 이천십칠 첨단 국방산업전 및 미래지상전력기획 심포지엄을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오는 십육 일까지 나흘간의 일정으로 사 차 산업혁명과 미래 군사력 건설을 위한 전력소요 창출이라는 주제 아래 전시회와 부대 행사로 진행됩니다. 국방 분야 첨단 민간 기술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이번 첨단 국방산업전에는 다양한 분야의 첨단 무기와 기술이 선보이고 사 차 산업혁명의 융합기술 특별전시관이 운영됩니다. 한편 오는 십육 일에는 군 활용성 간담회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전북 남원시가 일자리 창출을 통한 민생경제 안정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남원의 일자리 사업과 기업체 정보 안내 책자를 제작했습니다. 남원시는 구직자를 위해 관내 상시고용 근로자 십 인 이상 제조업체의 근로조건 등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안내 책자 만 사천 부를 제작해 각 읍면동에 배부했습니다. 이번에 제작한 책자에는 산업단지별 입주기업 현황 등 일자리 지원 시책 전반에 대해 대상과 유형별로 구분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자리를 찾는 구직자의 특성을 고려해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와 취업 관련 종합 사이트에 관한 내용도 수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단신 뉴스입니다. 여성의 사회 진출이 더욱 활발해지고 있는 가운데 여성 공무원이 차지하는 비율이 삼분의 일을 상회하고 있어 리더십 교육과 역량 강화의 필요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는데요. 이에 행정자치부 지방행정연수원은 오늘부터 삼 일간 충남 부여에서 제이십일 회 여성 리더 심화 과정을 개최합니다. 이번 과정은 여성 리더의 역할을 모색하기 위해 지방자치와 여성 리더십 등 각 분야 명사 특강과 자체 포럼 및 소통, 공감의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의료기관 간의 환자 진료정보 교류를 촉진할 수 있는 시스템을 운영하여 진료 연속성을 보장하고 환자 편의가 강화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의료법 시행령 개정안이 오는 이십일 일 시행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의료기관 간의 진료 정보를 전자적으로 전송할 수 있게 되면서 환자의 불편이 해소되고 안전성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진료기록 전송 지원 시스템을 운영하는 전문기관으로 하여금 보유 정보의 안전성 확보와 정보 유출 사고를 예방할 수 있게 됩니다. 이상으로 지방자치 일 번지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